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우크라이나를 가리키는 신조어로 Nulandistan이 있습니다. 또 Denazification, 탈나치화란 표현 대신 Denulandization이란 단어도 사용합니다. 러시아 전차 한 대가 방어선으로 줄지어오는 우크라이나군의 전차, 보병 전투차 행렬을 궤멸시키는 이 장면도 Denulandization입니다. 모두 오랫동안 미 국무부 유라시아 담당 차관보를 지낸 빅토리아 눌랜드에서 파생된 표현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말 그대로 Nulandistan, 빅토르 눌랜드의 나라입니다. 마이단 폭동 이후 미국의 대우크라이나 정책을 좌지우지 해온 이가 바로 빅토리아 눌랜드입니다. 그녀는 7월 28일 웬디 셔먼이 국무부 차관에서 물러남에 따라 그 직을 계승해 차관 대행이 됐습니다. 웬디 셔먼은 올해 74세입니다. 늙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 미국의 노인 정치 경향과는 모순됩니다. 허약한 바이든, 역시 나이가 만만치 않은 트럼프, 낸시 펠로시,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 맥코넬 등 나이 많은 정치인들은 즐비합니다. 또 100세 중국을 방문한 키신저를 보면 웬디 셔먼의 74세라는 나이는 아직 젊은 축입니다. 웬디 셔먼은 자의에 따라 물러나는 것이라고는 했지만 바이든 행정부가 고의로 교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웬디 셔먼은 좀 구닥다리 외교관으로 보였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말도 젠틀하고 합리적인 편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후임인 빅토리아 눌랜드는 180도 다릅니다. 우크라이나와 관련해 아주 악명이 높습니다. 빅토리아 눌랜드는 마이단 폭동 당시 키예프로 날아가 시위대에게 쿠키까지 준비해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미 국무부의 차관보란 사람이 남의 나라 쿠데타 현장에 나타나 시위대를 격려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크라이나를 혼자서 쥐고 흔들었습니다. 눌랜드는 우크라이나 인사까지 자기 맘대로 하려 했습니다. 눌랜드는 당시 미대사 제프리 파이어트와 차기 우크라이나 정부에 있어야 할 사람과 없어야 할 사람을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아르세니 야체뉵이 총리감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포로셴코, 클리치코, 야체뉵이 왼편에 차례로 앉아있습니다. 현재 키예프 시장인 복서 출신의 클리치코도 눌랜드가 어여삐 봐서 키워준 인사입니다. 눌랜드는 당시 EU는 인사에 관여하면 안 된다면서 EU에 욕설까지 날렸습니다. 이 같은 전화통화 내역이 누출되자 독일 정부와 유럽 이사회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미국이 유럽연합을 그저 속국으로 여기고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는 오늘날의 행태는 2014년 눌랜드 언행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눌랜드는 미 외교가에서 나름 전설입니다. 32년 동안 5명의 대통령과 9명의 국무장관 하에서 일했습니다. 그야말로 한명회입니다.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그녀는 미국의 이익을 전 세계에 투사하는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네오리버럴과 네오콘이 용어만 다를 뿐 속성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태생이긴 하지만 부계가 동유럽 유태인입니다. 동유럽 유태인이란 말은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의 유태인을 의미합니다. 눌랜드라는 이름은 몰도바의 누델만 패밀리에서 유래된 겁니다. 누델이란 단어는 이디시어로 바늘을 의미합니다. 동유럽과 관련된 그녀의 경력은 휘황찬란합니다. 21살 때 교환학생 프로그램으로 오데사 청년근위대 피아니에르 캠프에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영어로 pioneer에 해당하는 피아니에르는 구소련 시절 만들어진 보이스카우트 비슷한 조직입니다. 또 2년 후에는 우크라이나 어선에서 통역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눌랜드는 꽤나 과격하고 오데사의 험한 뱃사람 기질도 농후합니다. 러시아에서는 그녀를 여성 of 소냐, 숙모 소냐로 불리는 민속학의 캐릭터 마담 스토로젠코에 비유합니다. 오데사 슈퍼마켓의 생선 코너 앞에는 마담 스토로젠코의 조형물이 있습니다. 배불뚝이의 한 손으로 굴비처럼 주렁주렁 꿴 생선 다발을 쥐고 있습니다. 동상의 모습이 빅토리아 눌랜드와 닮았습니다. 빅토리아 눌랜드는 러시아가 가장 상종하기 싫어하는 미 국무부 관료입니다. 이제 눌랜드의 국무부 직속 상사는 블링컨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상하 관계지만 맹한 블링컨이 눌랜드에 휘둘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눌랜드는 늘 악역을 도맡았습니다. 따라서 러미 관계가 더욱 험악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